안녕하세요. 하루 빠르게 보는 오늘의 운세 여운TV 여운 인사드렸습니다. 오늘은 2020년 9월 13일 일요일이고요. 음력은 7월 26일, 일지는 기미일이라고 해서 양의 날입니다. 약사로는 1948년 대한민국 사법부가 미 군정으로부터 사법권을 이양받고 김병로 초대 대법원장이 취임한 날이기도 합니다. 그러면 여기서 오늘의 12띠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쥐띠입니다. 수심 무유요 전난하류라 하였습니다. 이 말씀을 살펴보자면 물이 깊어 들어갈 수가 없으니 어려워서 놀 수가 없더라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일신자안에 인다흠앙이라, 일신은 신수가 편안하니 다른 사람들도 부러워하겠더라는 그런 뜻입니다. 사다격체여 막근 수성이라, 일은 막히는 부분이 많으니 특히 수성을 가진 사람을 주의하시라는 그런 말씀입니다. 오늘은 신수는 괜찮은 날인데 일을 함에 있어서 수성을 가진 사람을 피해야지 막힘이 없겠더라는 겁니다. 평범한 하루 잘 보내시게 되시겠습니다. 이제 다음은 소띠입니다. 판마매우요 해측공허라, 이 말씀의 뜻을 살펴보자면 말을 팔아서 소를 샀으니 빈 것을 만났더라는 그런 뜻입니다. 차일지수는 양무스루라, 오늘의 운세를 살펴보자면 슬하에 근심이 생기겠다라는 말씀이죠. 소왕대래의 적재만실이라, 작은 것은 잃었지만 더 큰 것을 얻을 수가 있겠더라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오늘은 조금 손해가 있고 슬하에도 근심이 생기니 신경 쓰이는 날입니다. 다행히 그 모든 것이 가면 그보다 좋은 일이 생긴다니 이 점을 기다리시고 좋은 하루 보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이번에는 호랑이 범띠 차례입니다. 천진 한 색이여 이심난득이라 하였습니다. 이 이야기인즉슨 천지가 막혀버렸으니 이익과 재가 깊으나 얻기는 어렵겠더라는 말씀입니다. 북내주식의 신물식지라, 북쪽에서 오늘 술과 밥을 삼가하고 먹지 말아야 되겠더라는 이야기입니다. 목성내 조요 우연행제라, 목성을 가진 사람이 도와준다면 생각지도 못한 행운을 얻게 되더라는 그런 뜻입니다. 오늘은 일은 잘 풀려도 이득이 따르지 않는 날이며 음식과 술을 주의해야 됩니다. 하루 잘 넘기시고 내일을 기다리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토끼띠를 살펴보겠습니다. 안좌한 당에 풍락행잔이라 이 말씀을 살펴보자면 편하게 한가로이 집에 앉아서 풍류를 즐기면서 잔을 기울이겠더라는 그런 뜻입니다. 만세풍류여 재록소여라, 늦은 세월에 재와 록이 생겨나겠다는 말씀이죠. 약거수변이여 필류생재라, 혹시 물가에 가게 된다면 그곳에서 반드시 재복이 따르겠더라는 그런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오늘은 마음 편하게 하루 즐기는 날이 되며 혹시 물 근처로 놀러 가신다면 그에 따르는 행운도 있겠다니 이 점 알아두시고 좋은 하루 잘 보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이번에는 용띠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풍치운산의 랑월만천이라 하였습니다. 이 이야기는 바람이 불어 구름이 모두 흩어지니 밝은 달빛이 하늘에 가득하더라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어물오신의 길다 흉소라, 재물이나 신수에나 길함이 많으며 흉함은 적겠더라는 그런 말씀이죠. 제사여의여 심유화평이라, 일들이 모두 여의하니 마음이 편해지고 재수가 좋아지겠더라는 그런 뜻입니다. 오늘은 마음이 편안하고 신수에도 길함이 많고 흉함은 적은 그런 괜찮은 날이 되시겠습니다. 하루 잘 보내시기를 기원합니다. 다음은 뱀띠를 살펴보겠습니다. 내심 대시여 형통지지라, 이 말씀의 뜻을 살펴보자면 인내하는 마음으로 때를 얻었으니 형통함이 스스로 이르더라는 말씀입니다. 수구안심에 호사당두라, 그동안 하던 그대로 지켜나간다면 좋은 일이 따라오겠더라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정심 안청에 회사 자유라, 마음을 정하여 안정하게 되면 기쁜 일과 좋은 일이 알아서 찾아오겠더라는 그런 뜻입니다. 오늘은 일에도 형통함이 있고 마음도 안정하면 좋은 일이 함께 온다니 걱정 없는 하루가 되시겠습니다. 이번에는 말띠 차례입니다. 빛나용신의 일어삼천이라 하였습니다. 이 말씀의 뜻을 살펴보자면 말이 용의 그 몸을 얻었으니 하루에 3천리를 가더라는 그런 뜻입니다. 출행등리여 기불미제라, 밖으로 나가게 되면 재복을 얻을 수가 있으니 좋은 일이 아닐 수 없겠더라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수신지 가의 만사태평이라 몸과 마음을 다잡고 집안에 신경을 써 가정을 돌보면 모든 일이 잘 풀리고 복이 찾아온다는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오늘은 이처럼 운이 상승하는 날인데 특히 가정에 힘을 쓰면 더욱 운이 따라오는 하루이니 편안하고 즐거운 날을 가족과 함께 보내시는 것이 좋은 하루를 만드는 방법이 되시겠습니다. 다음은 양띠를 살펴보겠습니다. 적독장옥의 대가천금이라 이 이야기를 살펴보면 독 안에 옥을 감춰놓았으니 그 값이 천금이나 되더라는 말씀입니다. 심은 소해요. 대금봉시라 기쁜 마음을 원하여 이제서야 때를 만났다는 그런 이야기군요. 가유 여경의 자손유여라 집안의 경사가 생겨나니 자손들에게 영화로움이 생겨나더라는 뜻이죠. 오늘은 재복도 따르고 집안에도 즐거운 일들이 생겨나겠다니 걱정 없이 좋은 날이 되시겠습니다. 네, 이번에는 원숭이띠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금시작비에 이조각지라 하였습니다. 이 말씀의 뜻은 지금은 옳고 어제는 그러니 하루아침에 깨달음을 얻었더라는 말씀이죠. 춘풍새우에 도화 옥소라 봄바람 가는 비에 꽃들이 피어나고 자라나더란 그런 뜻입니다. 풍파불침에 일신한하니라 풍파가 침노하지 못하니 내 몸이 한가롭고 안정되더라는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오늘은 신수가 안정되고 한가로운 날입니다. 특별한 이득은 없어도 무난하게 하루 편안히 보내실 수가 있으시겠습니다. 좋은 하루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네, 다음은 닭띠 차례입니다. 사유정기요 신호 일시라 이 이야기를 알아보자면 정해놓은 기약이 있으니 희노애락이 변화하다라는 그런 뜻입니다. 봉황정상의 여의 상봉이라 봉황의 상서로움이 드리우니 여유롭게 만날 수가 있겠더라는 그런 얘기입니다. 구설생리여 일가안락이라 좋은 말들이 생겨나 이익이 있고 집안도 안락해지더라는 말씀입니다. 오늘은 이처럼 희노애락이 변화로운 하루인데 집안에는 편안함이 깃들겠더라는 그런 하루입니다.
순탄한 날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이번에는 개띠를 살펴보겠습니다. 백구 주변에 처사불내라 하였습니다. 이 이야기는 백구가 낮에 잠을 자니 아무 일도 근심이 없다는 뜻입니다. 고무영화여 반위구설이라 영화가 따르거나 만약 그렇지가 않다면 반대로 구설이 생겨날 수 있겠더라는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수분안거여 흉변 위길이라 분수를 지켜서 편안히 있다 보면 흉함이 길함으로 변하겠더라는 말씀이죠. 오늘은 근심이 없는 날이 되는데 좋은 운과 나쁜 운이 뒤섞여 있는 보통의 하루가 되겠습니다. 좋은 날 되시기를 기원합니다. 다음은 오늘의 마지막으로 돼지띠를 살펴보겠습니다. 동행피인의 남거불상이라 이 말은 동쪽으로는 사람을 피해야 되고 남쪽으로는 좋은 일이 생겨나더라는 그런 뜻입니다. 막탐위재여 이재득설이라 재물을 탐하지 말아야지 얻게 되는 것은 구설뿐이라는 그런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수어재수여 입소출타라 재수가 좋아 재복이 들어오더라도 나가는 것이 더 많이 생겨나겠더라는 말씀이죠. 오늘은 전체적으로 하락된 운세인데 그나마 남쪽으로 좋은 기운이 들어있다니 이 점 떠올리시고 하루 잘 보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9월 13일 띠별 운세를 살펴봐 드렸습니다. 일주일이 어떻게 지나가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이번 주말은 날씨가 좋겠거니 했는데 비가 내리고 있습니다. 올 한 해는 정말 비가 많이 오네요. 시청자, 구독자 여러분 모두 집에 머무르시더라도 꼭 좋은 일만 생기시고 행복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하루 빠르게 보는 오늘의 운세 여운TV 여운, 오늘은 여기서 인사드리오니 부디 다음 시간 만나 뵐 때까지 가족과 더불어 건강한 몸으로 안녕히 계십시오. 감사합니다. 복 많이 받으세요.